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등주최원도입니다. 오늘 2025년 4월 11일 금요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 어떠셨습니까? 유튜브 방송을 듣는 목적은 여러분들이 매매했던 종목하고 급등주최원도가 뭐를 추천해서 어떻게 수익을 냈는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은 나보다 좀 잘 사는 것 같아. 저 사람은 나보다 좀 똑똑한 것 같아. 저 사람은 나보다 멍청한 것 같아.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이제 상한가 3개 정치 관련주에서 나왔죠. 자연과환경이 지금 한 7일차인가 8일차. 그러니까 오늘까지 더 수익하면 더 큰데 이게 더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예, 그리고 DSC 인베스트. 그럼 자연과환경 볼까요? 이제 차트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자연과환경이 월요일 날부터, 월요일이면 분봉 15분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7일부터인가요? 예, 7일부터 이것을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겠느냐 못 냈겠느냐 이걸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지금 뭘 매매해서 수익이 나는데, 야, 이 사람은 이걸 매매를 해서 이런 수익을 내는구나. 이걸 비교 분석할 줄 알아야 나중에 돈을 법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과환경 7일이면 월요일이죠. 월요일. 화, 수, 목, 금요일입니다. 그죠? 자, 수요일 아침 매매해서 수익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났죠? 그렇죠? 금요일 날은 제가 여기까지 떨어져서 다시 한번 9일날, 예, 9일날 여기서 수익 내고 또 한번 수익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났죠? 그 다음에 10일날이죠. 10일날 여기서 매수해서 또 이렇게 수익. 오늘도 여기서 매수해서 또 이렇게 수익. 분명히 분명히 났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을 보시가면서, 야, 이거 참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직장인들입니다. DS 인베스트입니다. DSC 인베스트. 그러면 DSC 인베스트로, 야, 저거 매수해서 지금 급등주최원도 추천했던 수익 날 수 있어? 자, 7일날 추천했습니다. 매일 3%씩 사라. 자, 여기 보시면 5,000원에 있던 게 지금 6,960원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제가 굉장히 저평가에 되어 있다 했는 얘기예요. 급등주최원도가. 여러분들 정말 이런 방송이 없는데 대폭락장이에요. 미국 시장은 이때 당시 어땠냐면은 키움종합 차트를 보면은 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가장 크게 해서 분봉 차트를 보면은 7일 날이죠. 15분봉 보면은 7일 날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 엄청나게 떨어졌죠. 무지하게 떨어졌죠. 무지하게. 그죠? 어제 오늘만 올라간 거지. 솔직한 얘기로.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1, 2, 3일. 저는 그때 당시에 지금 종목 선정을 뭘로 했냐면은 자연과환경 DSC 인베스트 했습니다. 그리고 동양철관을 해서 수요일 날은. 그럼 수요일 날 동양철관을 해서 동양철관이 어디 갔냐면은 어디 갔냐. 오늘은 이제 조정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양철관. 예, 동양철관을 해서 주식정보 차트 여기 있다. 예, 동양철관이 7일날이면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서 좀 올라오는 것 같아서 여기서 일부 매수를 하고 그 다음날부터 본격적으로 8일날부터 추천했구나. 8일날 추천 장중에 했다가 하도 종목이 같아서 1020원하고 1080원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 야, 이거 참 급등주최원도가 보통 머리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느껴야 돼요. 이해가시겠습니까? 동양철관 1018원부터 1000원까지. 그 다음 날에도 동양철관 또 장중 수시 매집하라. 그 다음 날에도 또 매집하라. 오늘은 조정 중이다 딱 얘기했어요. 오늘은 조정 중이다. 조정 중이니까 수익자만 1,400원 밑에서 하라. 1,400원 밑에서만 사면 된다. 그래서 오늘은 동양철관이 장중에 보시면은 지금 조정 중이라는 게 확 나왔을 겁니다. 동양철관. 오늘 그 1,400원 밑에서만 사라고 했어요. 1,400원 밑에서만. 조정 중이니까. 그래서 1,400원이면 장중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조정 중이라고 얘기 들어가면은 그렇게 세게 하지 말라는 얘기야. 그냥 조금씩 사두라는 얘기야. 여기 1,400원이죠. 1,400원. 요 밑에서만 사라는 얘기야. 밑에서. 1,400원에서 1,436원까지 갔네. 그건 이제 본인이 알아서 팔든가 말든가. 그렇죠. 그리고 나서 넥스틸이요. 넥스틸도 한 43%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어저께까지. 그죠? 그 다음에 대동스틸입니다. 대동스틸. 그래서 동양스틸, 대동스틸, 넥스틸, 하이스틸이 제일 못 갔죠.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만한 지금 수익이 충분하게 나고 있는데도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못한다는 말씀이 현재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 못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수요일 날까지 동양철관, 대동스틸, 넥스틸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목요일 날은 뭘 했냐면 세종시 계룡건설하고 교육팩트 관련주를 했어요. 계룡건설하고. 그러면 목요일 날도 이게 굉장히 지금 보면은 대단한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계룡건설이 수요일 날부터 2일간에서 한 39% 수익을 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망설일 이유가 아니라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기가 얇아, 기가. 어? 이게 지금 며칠 날 들어가면 4월 10일, 4월 9일 날부터 들어갔구나. 시가 이후 3% 수식 분할해라. 그 다음 날에도 21,000원까지 수식 분할해라 가지고 그 다음 날에도 해서 39% 수익이 났어요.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벡트라는 종목, 교육정책 주죠. 어? 여기서 9시 16분에 추천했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차트를 끝나고 나서 차트까지 올려서 몇 시 몇 분, 이걸 보세요. 몇 시 몇 분. 뭐 좀 사보세요 가지고 왔는데 후로꾸들이에요, 후로꾸들. 솔직한 그런 데를 다 분석을 해봐. 그런 거 떨어지면 말없어. 응? 뭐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 매수해보세요. 그런 놈들 제일 후로꾸예요, 그거. 그 후로꾸야. 왜 내가 막 가입 안 해도 되는데 진짜 후로꾸들이야. 그 새끼들 저 실력도 좆도 없는 놈들이. 그래서 벅트를 한 21% 수익 났습니다. 여기 나는 추천 내역, 시간, 화살표 다 그려놓죠. 여기가 9시 30분이야. 여기가 9시 16분이야. 그러면 반절 정도에서 내가 저점까지 분할하라 가지고 조금 더 샀으면 이제 수익이 났겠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이죠. 벡트. 그러면 자연과환경만 이번 주에 엄청나게 한 60, 70% 났어. 4번인가 5번에서 10%짜리 무조건 이상이니까. 그럼 DS 인베스트는 저건 사고 팔고 안 돼. 한 30% 이상 됐어. 그 다음에 동양철관이, 내가 알기로는 동양철관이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당일날 수익 난 게 어떻게 되냐면은, 동양철관이 여기 있네. 그죠? 16%, 16%, 그 다음날도 16%, 그러니까 이번 주에 한 3, 40% 났다는 얘기야. 넥스틸도 역시 마찬가지야. 여기 적혀 있잖아. 넥스틸 4월 10일 날, 그지? 8%. 대동스틸이 4월 10일 날 11%. 이해가시겠습니까? 어? 저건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팩트 수익 난 거 보이죠? 자연과환경 수익 난 거 보이죠? 이번 주에 우리 회원님 그 수익이 월간 수익이 32%짜리 보이죠? 그죠? 32%짜리에다가 오늘 75% 난 사람도 있어요. 75%. 보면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여기 72%네. 72%. 이번 달만 72%. 72%. 여기는 58%. 이번 달만. 그러면 이런 방송을 지금 적극적으로 가입해야 됩니까? 안 가입해야 됩니까? 당신 지금 돌대가리 짓거리 하고 자빠졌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자연과환경, 백드 뭐 이렇게 수익 난 거 보이고, 그 다음에 옴니시스템 종목이 한 48% 수익 났다고 말씀드렸고요. 옴니시스템이 48%. 대단한 겁니다, 정말. 예? 그 다음에 아, 이런데 지금 회원 가입은 저조하니까 내가 미치고 환장을 노릇이야 정말 완전히. 이거 무슨 사기를 칠 수 없고. 4월 9일 날도 여기 있네. 하이스틸이 오늘만 16%, 4월 9일 날. 그러니까 이틀 동안 추천해서 한 30% 되지. 대동스틸이 27%, 그러니까 대동스틸이 이번 주에 한 40% 났구나. 9일 날도 였고 10일 날도 추천했으니까. 넥스틸이 12% 수익, 그지? 어? 동양철관이 상한가 두 방 했을까 한 70% 정도 수익 났을 거야. 70% 정도. 70% 이상 수익 났어, 동양철관이. 그러면 이게 지금 제가 회원이 지금 100명 안쪽으로 되는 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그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막 화딱지가 나니까 정말 욕이 나와, 욕이. 그래서 제가 하는 것은 쫙 합니다. 정확하고, 그러면 오늘 추천주는 거기 밑에 금요일날 적겠죠. 한덕수 시공테크, 모헨즈, 한덕수 아이스크림에듀, 바이오 온코테라퓨틱스, 자연과환경하고. 그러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데이터를 드려서 수익을 내드린 종목입니다. 수익을 내드린 종목인데 제가 왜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데 왜 제가 아직까지 못하는지 저도 참 화딱지가 나 죽겠습니다. 자연과환경 오늘 추천드립니다. 한덕수 관련주, 시공테크, 아이스크림에듀, 모헨즈, 그 다음에 온코테라퓨틱스하고 이렇게 지금 수익이 지금 상당히 큰데 보면은 오늘 추천주가 모헨즈가 한 21% 정도가 지금 수익이 났고, 모헨즈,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에듀가 한 15% 정도. 여기 보면 아이스크림 에듀 나오죠. 한덕수 관련주. 아침 시가 밑에 사라. 그래서 장중에 저점이 11%였는데 고가가 27%까지 올라갔으니까 엄청난 수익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공테크입니다. 시공테크가 오전 저가가 한 13%였는데 장중 고가가 상한가까지 들어갔죠. 상한가까지 이제 들어갔다가 좀 떨어지는 모습인데 상한가까지 해서 그것도 수익이 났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최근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를 일초 추천 안 했는데 이 바이오 관련주가 조정을 마치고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바이오 관련주가. 그래서 온코테라퓨틱스를 이제 오늘 추천한 거야. 온코테라퓨틱스를. 좀 더러운데 온코테라퓨틱스. 그래서 온코테라퓨틱스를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 오늘 21,800원에 여기서 사라고 했으니까, 그죠? 예, 여기서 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온코테라퓨틱스도 상당히 지금 좋은 수익을 거두고 있다. 아, 있다라는 얘기야. 그죠? 온코테라퓨틱스. 봅시다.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이해가시겠죠? 그죠? 그래서 온코테라퓨틱스도 상당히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고, 시간이 좀 있어. 모헨즈가 저기 얼마야? 4, 2, 2, 5. 에이씨, 방세 좀 해야 되는데. 이게 뜰빵하네, 진짜. 멍청하네, 멍청하게. 나는 왜 이렇게 멍청한지 모르겠네. 그렇죠? 그렇게 해갖고, 지금 여기 보면 아침 이제 추천 내역이 있어. 이게, 여기 아침 추천 내역이 보면은, 어디 갔냐? 아침에 그 제1번 추천주가 산불 정책에서 자연과환경, 오늘 14% 올랐습니다. 그죠? 자연과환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4% 올랐어요. 이거 보시면은, 14% 올랐죠. 그죠? 아침 0.2 하나 출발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추천주가 이제 한덕수, 아이스크림에듀, 시공테크, 모헨즈, 이게 지금 오늘 한 적어도 10% 이상씩 수익이 났다는 얘기야. 내가 보면 12% 출발해서 29% 갔죠. 그죠? 그 다음 아이스크림 에듀가, 장중에 저가가 11%까지 빠졌다가 상한가까지 27%까지 들어갔죠. 그럼 27 빼기 11은 뭐, 보나마나 한 10%가 났다는 얘기고, 모헨즈가 오늘, 여기서 보면은, 장중에 마이너스 5% 빠지던 게 17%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죠. 17% 쌍봉 찍고 내려왔지만, 그죠? 그 다음에 온코테라퓨틱스가 아침 여기서 하라고 있어요. 22,500원, 22,800원까지, 21,800원까지 사라고 있어요. 21,800원까지면은 여기 보면은, 약 한 5% 정도에서 출발해서 18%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수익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죠? 그죠? 그러면 급등주최원도가 정말 저평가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 폭락장에서도 이 수익 내주는 전문가 대한민국 아무도 없어. 화딱지가 나오고 환장하고 미치고 환장할 일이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말 동안 여러분들이 잘 좀 생각했어서, 물론 혼자에서도 돈을 벌 수 있겠지만, 잘 판단해서 많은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유튜브 방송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지금 제가 참 이게 어디 갔냐? 이렇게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은, 그죠? 정말 최근 들어서 김문수 230%, 한동훈이 122%, 한동훈이 대상홀딩스 230%, 홍준표 가만히 들고 있어도 168%야. 오세훈이 가만히 들고 있어도 167%고, 자연과환경, 동양철관, 대동스틸, 그 다음에 대선 정책주로 평화홀딩스 230% 가만히 들고 있어도 풀미시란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세원물산 9,650원에서 9,600원까지 35%. 경남스틸 홍준표 가격 다 나와 있잖아. 이게 가격 나와 있잖아, 그죠? 가격 나와서 매일 2%씩 평단 조절한다. 168%. 그리고 진양화학 167%. 진양화학. 예, 그리고 대상홀딩스, 대상홀딩스 무작위 밀어붙여가지고 158%. 예, 그리고 한동훈이 오픈놀이, 예, 오픈놀이 122%. 이게 거짓말하는 것 같지만 다 맞다는 얘기야. 이게 32% 이번 달에 59%, 이번 달에 이렇게 나는 거. 그 다음에 이번 달에 72%. 산불 정책 주죠. 자연과환경 105%. 필요회사 매각하는 거 있죠. 이번에도 이번에서 157%. 계룡건설 2일간 39%. 벅트 21%. 그 다음에 옴니시스템 한 48%. 신라섬유 82%. 이거는 회원이 10,000명이 돼야 돼. 10,000명이. 어? 지금 10,000명 돼야 된다고. 오늘 시공테크 17%, 그지? 그 다음에 오늘 모헨즈가 한 21%, 그지? 예, 오늘 아이스크림 에듀가 15%, 그지? 이거 회원 10,000명이 돼야 된다고, 이게. 알래스카 재매집에서 동양철관이 지금 108%. 그죠? 예, 그 다음에 동양철관이 108%. 예, 그리고 넥스틸이 38%. 넥스틸 43%구나. 예, 그 다음에 대동스틸이 64%. 64%. 예, 그리고 하이스틸이 61%. 하이스틸이. 예, 그리고 필요회사 매집해가지고 지금 TS인베스트가 157%. 157%. 그럼 이런 방송은 지금 여러분들 지금 강력하게 돼. 오늘 지수가 환하게 많이 떨어지니까 바이오 쳐다도 안 봤어. 왜? 지수하고 타격받는 건 바이오거든. 근데 온코테라퓨틱스 오늘 가지고 61%. 이런 방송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방송 없으니까 주말 생각해서 강력하게 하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저 뭐냐, 그 오픈 옴니시스템이 750원 강력하게 하라. 빠질 자리 없다 해가지고 48% 수익. 이런 방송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갔냐? 맞추는 게 어디 갔어?